Mm -hmm. oh, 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신동백 롯데캐슬 에코 2단지 34평 비영 싱크대 시공하기 전에 타일만 먼저 시공했어요. 냉장고 자리가 이쪽인데, 여기 가벽다 커서 냉장고 자리를 이렇게 전면으로 보이게 배치를할 거예요. 식탁 자리 오기 전에 아일랜드를 길게 여기 가벼워 허물은 쪽으로 아일랜드 2m를 할 거거든요. 네. 안방 욕실. 타일까지만 마무리. 지금 원래 화장대 자리는 다 걷어냈고요. 여기에다가 스타일러랑 그 청소기랑 그거를 붙박이장으로 해서 스타일러장을 만들 거예요. 롯데캐슬 에코 1단지만 공사하다가 2단지 34평 b 타입 공사한 거 영상 올려드릴게요. 34평 비타입은 복도형인데 현관에 들어오셔가지고 복도형이고 답답한 마음이 좀 있었는데 냉장고 자리를 이전해서 좀 개방감도 느껴지고 또 아일랜드 식탁을 하니까 어더 고급스럽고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쪽에 오시면 원래 이 벽에서 여기까지가 큰 복도가 있었거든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 안쪽으로 있었고, 근데 저쪽으로 구조 변경을 한 거예요. 어, 현관에서 들어오시다 보시면 아주 조금 답답했던 게뻥 뚫린 것처럼 환하게 보여지죠. 그거를 저희가 철거를 해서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다 옮기고, 김치냉장고 자리는 창 쪽으로 옮기고, 그리고 아일랜드를 2m로 대면형으로 아주 길게 했어요. 어, 여기 포인트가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바닥을 광폭마루, 30cm짜리 광, 강마루로 했어요. 동화마루 걸로. 요즘 뭐 인터넷 치면 많이 나오는데, 그거 문의하셔가지고 처음으로 화이트로 해봤으니까, 전체 영상 보시고, 문의사항은, 신동벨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이메일보다는 제가 엘리베이터 광고를 해놨어요. 1단지, 2단지 다 해놓았으니까 음. 거기 전화번호 있거든요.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음. 영상 보시고 긴긴 코로나 이제 끝나갈 것 같아요. 다들 건강하시고 힘든 시기 잘 넘겨서 또 봄도 오고 하니까 즐거운 행복한 시간들 보내세요. 자, 그리고 good luck i feel the way behind my eyes Lean towards the color that lies with i've been